최근 부동산 시장이 회복되면서 건설사들이 분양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8월에는 전국 37개 단지에서 3만 세대에 가까운 물량이 공급될 예정이며 해당 수치는 작년 동기 대비 43%나 증가하는 수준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1,000세대 이상 대단지 분양은 9곳이 계획됐습니다. 대단지 아파트는 단지 내 커뮤니티와 조경, 특화 설계 등이 잘 갖춰지며 향후 지역 내 랜드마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물산이 서울 동대문구 이문동에서 래미안 라그란데를 분양합니다. 총 3,069세대의 초대형 아파트로 조성되며 전용 면적 52에서 114제곱미터 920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 단지는 지난 8월 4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했으며 8월 14일부터 특별공급 접수를 시작합니다. 주변에는 이문초등학교와 한국외국어대학교, 1호선 신이문역 등이 있습니다. 제일건설이 인천 계양구 효성동에서 제일풍경채계양 위너스카이를 분양합니다. 총 1,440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조성되며 실수요층이 두터운 전용 면적 59에서 84제곱미터 중소형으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올해 인천에서 분양한 단지 중 최대 규모입니다. 아파트 주변에 효성도서관과 문화센터, 다수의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가 있으며 현재 서울 지하철 2호선 연장 등이 추진 중입니다. 또 단지 내에 5,500평 규모의 스트리트몰이 조성되며 바로 옆 효성수영장과 문화공원 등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계양구는 현재 비규제 지역으로 청약이나 대출 규제가 완화됐으며 실거주 의무가 없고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12개월만 지나면 분양권 전매가 가능합니다. 경기도 평택시에서 진위역 서희스타힐스 더 파크뷰를 분양합니다. 총 1,659세대 규모로 조성되며 전용 면적 59에서 84제곱미터 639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 단지는 지난 8월 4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했으며 8월 14일부터 특별공급 접수를 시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진위산업단지와 대원초등학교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